아 치즈클립 인기순으로 보면 분냉동 볼수 있... 너 혹시 미안한데 응. 너 진짜 푸바오 t v 준비하고 있냐? 아, 그만 보라니까! 아니 아니! 섹시 역캠디귿띠귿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애들이 맞는 거라고 이거! 내가 한게 아니라! 아 이거 발가락왜 보여주는데 이 새끼야! FBI <목소리> 오프다! <목소리> <목소리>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다면 잡혀갈 수 있습니다 에 이게 뭐하는 거야! 아 찌발 놀라다! 아나 진짜 안녕. 너무 너무 오랜만이다 그니까 러 존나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1년만인가 거의? 거의 1년.. 아 진짜인가? 아 간단하게 자기소개라도 한번 하시죠 다 아시잖아요 들어올려요 2집 5만 아유. 구독자에다가 아, 이제 얼굴 공개하면서 1,200만 원 야무지게 벌어주니까 <laughs> 때, 내 이들 따위가 나를 몰라 감히? 아, 멋있습니다 멋있어요 치즈직 어. 아이유라 그래 나보고 的这个加油！ 아니 하지 말라니까 그거 욕 처먹는다고 진짜 답변 찍힌다고 너 근데 진짜 되게 뻔뻔해지긴 했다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제 시청자들이 그냥 지들 멋대로 그냥 지은 거야 그런 거를 약간 관리도 하고 그만하세요 해야 되는데 아니라니까 사람들도 얘가 좋아하는구나 하면서 아니 근데 아이유 닮았다 하면 기분은 좋긴 하잖아 솔직히 근데 너도 누가 여기 방송에서 차은우 닮았다 하면 기분 좋아 아 죄송한데 차은우 씨에게 너무 실례 되는 말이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겠어 이러지 나는 어, 너처럼 뻔뻔하게 이제 그러진 않지 아니, 어 아니 이네 마스크 그리고 공개하지 않았어? 응 어, 공개했어. 근데 왜안 보소? 아니 다른 곳이잖아. 어 아, 다른 곳이 뭔 상관이야? 아니 아, 얼굴공개해 봐. 아니 왜? 아니 네 얼굴 기억이 안나이 녀나. 아 어, 부끄러워 씨발. 왜 뭐가 부끄러운데? 아니 얼굴 했잖아 얼굴 공개. 아 평소에 근데 얼굴 공개 하고 방송 잘안 해? 아니 얼굴 공개하고 해. 캠 끄고 공파가 보고 결정기기. 아 너무 좁아 으면 제가 가리라고 하게. 아니 아니야 너 무조건 좁아 봐. 아 아니야 난 예쁘다 해줄게. 아 봐봐. 아니야, 캠, 아유, 아니, 니가, 니가 캠을 봐. 어떻게 나오는지. 아, 어, 좁았는데 <laughs> <laughs> 여러분들, 치즈지게 아이유. 치즈지를 대표하는 아유, 가리나. 그녀를 맞이할 준비가 아유, 되셨나요? 아유, 와, 생긴 거는 진짜 아유, 거의 한 6살처럼 생겼는데. 없지? 입은 진짜 음악해가지고 진짜. 에 존나 클래스 야, 내가 옛날부터 얘기해 줘, 얘 유치원생같이 생겼다고. 그러니까 내가 캠을 키게 된 이유가 뭐냐면 뭔데? 목소리가 조같잖아 많이. <laughs> 네가 공감을 받했잖아. 아, 아니. 그냥 하지 말고 들어 그냥. 아 그래. 목소리가 조같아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나한테 어 목소리만 들어 이러면 90 킬로 넘어가는 파워 <laughs> 새끼 같은데. 어. 아 진짜 목소리만 들으면은 담배 거진 한 10개 피에다가 근데 빙맹 한 7개 폭발까지 들리기는 해. 근데 담배 10개 피면 맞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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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담배. 진짜 방송 끝나자마자 줄 담배 일곱 개아뭔 <laughs> 소리야 <laughs> 사람들이 자꾸 여캠 여캠 하는데 나는 여캠이 아니라고 계속 그러거든 아, 누가 그래 여캠이라고 얘가 어떻게 여캠이에요 우리한테 맨날 사랑해라고 해주신다고? 아, 아, 근데 아, 우리 버스트분 사랑 근데 원래는 이런 거안 했거든 내가 근데 얼굴 공개하고 아이 그 전에도 했어 근데 방송하면서. 와 진짜 여우짓하네 이제는 분냉 행동 좋대네 진짜. 막 어디 가는데 뽀뽀해줬다고요? 뭘, 뭘 내가 뽀뽀를해? 포자들 자러 가는 시간에 뽀뽀해줬다고? 아 맞아. 아 인기 클립에 올라왔어. 와. 와 난... 숲 문화 적응하기 힘들다 그러더니 이 새끼가 숲그 자체구만 힘들어. 아 치즈 클립 인기 순으로 보면 분냉 행동 볼수 있어. 트롤이 남 쳐가 되는 거야? 아 해봐. 너 혹시 미안한데 너 진짜 푸바오 TV 준비하고 있냐? <목소리> 아니 아니 <목소리> 섹시 역김 띠긋 띠긋. 아 아니 아니 애들이 맞는 거라고 이거 내가 한게 아니라. <목소리> <목소리> 아 이거 발가락을 왜 보여주는데 <목소리> 이 새끼야. 진짜. 이거 커뮤니티 카페 에발 사진 있다고 이제 올렸거든. 어. <목소리> 그랬더니 카페 분수 몇명몇명 올랐는데. 육천 명. 와 시발. 육천 명이. 야 같이 쳐먹을 건데 시발 놈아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아애들이 음. 나한테 포토카드 만들어달라 그러더라고. <laughs> <laughs> 아 근데 포토카드는 할수 있잖아. 그거 은근히 업체 써가지고 하면은 되게 귀엽게 잘 나와. 아 근데 근데 그거 아이돌들이나 그렇게 하는 거. 이들에게넌 아이돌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잘. 솔직히 이제 카리나, 아이유, 제니 트롤이야, 레츠고. 오와. 아 그러네. 아 트롤리아랑 닮으셨네 에? 음, 에? 에? 아 진짜 장원영, 카리나, 스토리온 트롤리아 렛츠고 온대? 너 뒤져라 <laughs> 어? 잠시만 저... 트롤리아 앞승 누구야 왜요 이런데? <laughs> <트롤리아 웃음> 내가 부끄러워 뒤지는데 너가 왜 당당하냐고 트롤리아 앞승이라는 그 멘트에 한치의 부끄럼도 없으십니까? <laughs> 진짜 친육수들이야 진짜 와 지린다 그래. 나는 저런 당당한 저 태도가 난 너무 좋아 그래서 내가 얘네를 좋아해. 지랄 그냥 이쁘다고 하니까 좋아. 이제는 거면서 그냥. 난 진짜 우린 시청자들 너무 좋아. 음. 와 이거 뭐? 나 처음에 만났을 땐얘가막 저런 거개시라고그랬었는데 이제는 막 하트 뿅뿅 날리고 있네 방송에서. 처음 만났을 때가 영국 가가지고 그때 처음 알게 되고 어쩌다가 친해져가지고 같이 술 마시고 그랬지. 시토는 그거지. 롤? 응. 한참 그냥 할거 없을 때마다 내가 예방 가거나 얘가 내방 와가지고 같이 롤 내전하고 막 시참하고 그랬었는데 맞아 라인전 솔게한세번네번씩 따면서 제가 내전도 한 적이 있었는데 3대0으로 개첩 패고 너 진짜 1대1 10만 원봐 한번 해볼래? 날 잡아줘 오빠 방그 <laughs> 그 10만 원봐 하고 그때 이후로 지는 사람? 어 아가리 절대로 이제 놀리지 말고 그냥 그냥 이빨 약속해. 하나 뽑자 어 이빨 하나 어금니 아, 하나 뽑아 아, 뽑아 아니 어그니안니 아, 하나 뽑아 그냥 뽑지마 뺏지러 걸려 맥주를 돌려서 앞니 뽑게 진짜 할 거야. 아 진짜임. 아니 나한테 이길 자신 있어. 이길 수 있지. 형들 괜찮아지겠어요. 혹시 앞니빨 없는 트롤러랑 이제 앞으로 방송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 난 그래도 좋다. <laughs> 앞니답니다. 인정. <laughs> 아너 진짜 충신들 많다. 어, 심자문이 자기 막 친구랑 같이 간다고 그래 가지고 심자문이랑 실친인 경우는 진짜 질 나쁘겠구나. 실제로, 실제로 만나볼 어, 진짜 실제로 착하지. 진짜 와. 실제로 만났는데 진짜 질이 나빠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제가 이제 공파리파라는 사람을 몰라 가지고 뭐야, 이 학구 새끼 이러면서 <laughs> 유튜브에 공팔이빠쳤는데 여자 빵댕이 밖에 안노는 거야 가슴이랑 이런 나도 거. 그래서 트롤려가 뭐하는 년이지 하고 딱들어가는데이 <laughs> 새끼 애니메이션도 똑같이 롤 캐릭터 빵댕이랑 이제 키 하나 막 능욕 당하는 거초 올리고 앉아있고 그래서 쒸문지이다 하고 이제 피해 다녀야겠다 이렇지 <laughs> 그러면서 왜안 피해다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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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끼리, 야 끼리끼리 모인 거지 씨발 그니까 <laughs> 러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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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취한 척 하면서 이제 카메라 만번 바라봐 주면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나 선물 갖고 왔는데 그냥 안아아 진짜 봐봐 아니, 가, 이제 곧 가야 되는데 선물 한번 봐봐 진짜 있어? 가져왔는데 안 줄어. 아 봐봐. 아 선물 줘. 아 애교 부러워. 뿅. 아니 아니. 그러면. 앙탈. 어. 선물 줘. <laughs> 그러니까. 야 내가 이 바닥에서 몇 년을 굴렀는데 이씨. 선물. 진짜 깜짝놀라서 눈물 흘리지 마라 진짜. 아눈 깎아봐. 어, 어. 눈 깎아봐. 아 이래놓고 별가 아니면 씨 내절이라고. 2004년에 집에 전통을 이용한 수작을 나습니다 술을 이용한 치해도를 말등처럼 우리는 거의 아무런 의미도 없는 명상을 해 합니다. 뭐라고 하기가 애매한 게 전통 관련된 거라 가지고 그냥 때리면 되는 거 이렇게. 어. 나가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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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고. 이유만 설명해 줄게. 너가 제 스토리에 뭐버나우뭐 어쩌고 저쩌고 올렸잖아. 아 오케이. 그래서 많이 힘든가 보다 공파가 음. 그래가지고 기운 아 힐링하라고. 어, 땡땡땡. 그지. 나가라고 몰라. 자 대충 찍을까. 음, 음, 음. 아니, 병신아. 음, 아니, 아 좀... <laughs> 아니, 아니, 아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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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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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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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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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아 미안.